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대구를 벗어나 경주로 당일치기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경주는 가까우면서도 분위기가 확 다르죠. 차로 한 시간 남짓 달려가면 도시의 복잡함과는 전혀 다른 조용하고 여유로운 느낌을 주는 곳이기도 하고요. 이번 여행은 관광보다는 먹방 중심으로 짜봤어요. 유적지야 워낙 유명해서 한 번쯤 다 가봤고 이번엔 진짜 맛집만 골라서 하루를 알차게 돌았습니다. 첫 스타트로 선택한 맛집은 이런 곳에 식당이 있나 싶을 정도로 한적한 시골 동네에 있었는데요. 바로 용산의 식당입니다. 회덮밥 맛집으로 워낙 인기가 많아서 웬만하면 오픈 시간에 맞춰 가야 한다는 말을 듣고 여덟 시 반 문 여는 시간에 맞춰서 방문했어요. 아침부터 회덮밥을 먹는 사람들이 많을까 싶었는데요. 이미 가게 안은 아침부터 회덮밥을 먹는 손님들로 가득 차 있었고 저희 외에도 대기팀이 있을 정도로 이른 시간에도 붐비는 모습이었습니다. 식탁 위에는 회덮밥을 맛있게 먹는 법 안내문이 적혀 있었는데요. 우선 초장을 한 국자에서 두 국자 정도 회에 넣고 골고루 비벼서 비빔회를 만들라고 되어 있었어요. 주문과 동시에 기본찬 세팅이 빠르게 이뤄지고 곧 음식이 나왔습니다. 커다란 양푼에 상추와 무채 등 채소를 깔고 그 위에 그날그날 준비된 신선한 회를 아낌없이 듬뿍 올려주시는데요. 계절에 따라서 청어, 물가자미, 숭어 등 다양한 제철 회를 섞어서 내어주신다고 합니다. 특제 초장은 큰 대접에 넉넉하게 담겨져 나왔고요. 따뜻한 홍합닭 한 그릇과 보기만 해도 구수해 보이는 숭늉도 일 인당 한 개씩 나왔습니다. 새콤달콤하면서도 뒷맛에 은은한 매운맛이 도는 특제 초장이 신선한 회와 어우러지니 입맛을 확 살려주었습니다. 이 집 초장은 일반 초장과 달리 끝맛이 특히 감칠맛이 나서 회의 풍미를 살려주는 느낌인데요. 워낙 맛있기로 소문나서 일부러 이 초장만 따로 사갈 정도로 인기가 높다고 하더라고요. 우선 특제 초장만 넣어서 비벼준 뒤 상추쌈을 싸서 먼저 먹어봤습니다. 아삭한 채소와 탱탱한 회, 새콤한 초장의 조합이 아주 좋았어요. 회무침을 절반가량 먹고 나서 남은 회에 공깃밥을 넣어 함께 비벼 회덮밥을 만들어 먹었습니다. 회양이 워낙 푸짐하다 보니 절반가량 먹고도 그릇에 회가 충분히 남아있어서 밥을 넣고 비벼도 여전히 회가 듬뿍 들어간 한 그릇이 되더라고요. 초장을 넣은 비빔밥 스타일로 먹으니까 새콤하면서도 매콤한 양념맛이 밥과도 잘 어울려서 또 다른 별미였습니다. 한 그릇에 만 오천 원이란 가격이 처음엔 다소 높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직접 먹어보면 아낌없이 들어간 신선한 회와 푸짐한 양에 금세 이해가 가더라고요. 초장의 강렬한 맛이 중심인 스타일이라서 회 본연의 담백한 맛을 기대한 분들에게는 다소 자극적으로 느껴질 수 있고요. 회덮밥 한 가지 메뉴만 판매하기 때문에 회나 날 것을 못 드시는 분들에게는 선택지가 없는 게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이라 할 수 있겠네요. 경주에서 유명한 카페들이 많던데 그 중에 슈만과 클라라라는 카페를 찾아갔습니다. 앤틱한 스타일의 인테리어는 딱 저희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었고요.
회덮밥을 든든하게 먹어서 빵 종류는 패스하고 커피 맛으로도 유명하기 때문에 커피를 주문하려고 했는데 일 년 숙성된 슈톨렌이라고 일 점 육 킬로그램에 이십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조회수가 대박이 나야 주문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런데 커피값도 평범하진 않더라고요. 저희는 별표시가 있는 직화식 마스터 추천 커피와 직화식 롱블랙을 주문했는데 핸드드립과 기계 드립으로 구분하시는 게 편하고 조금 더 깊게 가면 마이크로 직화식이라는데 커피 생두에 불을 직접적으로 가하는 명인들만 할 수 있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커피가 나왔는데 핸드드립이 조금 더 색부터 진하긴 했고요. 평소에 출근 전에 집에서 드립백 커피를 사서 먹는데 커피를 잘 알지 못하지만 끝에 남는 여운이 정말 좋더라고요. 비싸긴 하지만 경주까지 갔으면 기계식보단 직화식 마스터 추천 커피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먹으라고 서비스로 주신 빵도 엄청 바삭하고 좋았어요. 점심 메뉴로 선택한 현대밀면에 왔습니다. 겉모습은 세월의 흔적이 느껴질 만큼 약간 낡았지만 간판은 비교적 최근에 교체되었는지 깔끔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십오 년 넘게 영업 중인 경주인 오프 밀면집으로 십 년 연속 블루리본에 빛나는 현지인 추천 맛집입니다. 다행히 웨이팅 없이 들어갈 수 있었는데요. 가게 안은 손님들로 북적이었습니다. 주문은 테이블에서 주문하고 선불 결제로 진행이 되는 시스템이었고요. 저희는 종류별로 하나씩 물밀면, 비빔밀면, 찐만두 주문했습니다. 주문한 비빔밀면이 먼저 나왔습니다. 양이 엄청났는데요. 커다란 그릇에 면이 탑처럼 수북이 쌓여져 나오는데 참깨도 수북이 뿌려져 있어서 비주얼부터 먹음직스러웠습니다. 비빔밀면이니까 요리조리 잘 비벼보겠습니다. 쫄깃한 면발에 매콤달콤한 양념이 착 감겨 오는데요. 양념장은 생각보다 맵지 않아서 누구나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수준이었고 달콤하면서도 고소한 풍미가 있어서 끝까지 질리지 않았어요. 제가 주문한 물 밀면이 나왔습니다. 비주얼부터 압도적이었는데요. 맑은 육수가 면 주변을 채우고 있었는데 한 숟가락 떠서 먹어보니 약간 한약재 향이 느껴지면서도 매우 시원하고 감칠맛 나는 냉면 육수 맛이었습니다. 다른 것보다 면발이 탱탱하고 쫄깃해서 육수와 함께 먹으니 입에 착 감기는 식감이 좋았어요. 차가운 육수에 면을 후루룩 넘길 때마다 더위가 싹 가시는 듯 했고 전형적인 밀면의 매력을 제대로 보여주는 한 그릇이었습니다. 밀면과 함께 곁들이기 위해 주문한 찐만두도 먹어보겠습니다. 촉촉하고 쫄깃한 만두피의 식감이 좋아서 먹을만 했는데요. 밀면만 먹기에 뭔가 부족하다 싶으면 사이드 메뉴로 주문해도 괜찮겠다 싶었습니다. 경주 여행을 왔는데 헤비한 메뉴보다는 가벼운 메뉴를 찾는다면 여기도 괜찮은 곳이고요. 현지인 맛집 분위기를 느껴보고 싶을 때도 추천할 만한 곳입니다. 그 지역에 가면 시장에도 한 번씩 들러주는 게 룰인데 경주 성동시장이 유명하더라고요.
먼저 나오는 게 우엉김밥, 찰순대, 그리고 한식 뷔페까지. 다행히 가림막이 있어서 실내 느낌이 들어 잠시 구경할 겸 돌아다녀 봤습니다. 요즘 날씨가 정말 더운 걸 넘어서 따갑잖아요. 분식점이랑 순댓집, 김밥집, 닭강정집 같이 포장할 수 있는 음식들이 많이 있었고 시장 안에 시장 같은 느낌으로 실내에 한식 뷔페집이 있었는데요. 비슷하면서도 조금씩 다른 반찬들이 있어서 둘러보고 제일 괜찮은 곳에 가서 구천 원으로 무제한으로 드실 수 있어요. 여기를 보니 밀면 대신에 여기 왔어야 됐나 후회도 약간 되더라고요. 밀면도 물론 맛있었지만요.
빵 뒤에
마지막으로 돌아다니다가 간단하고 유명한 우엉김밥 일 인분 포장해서 이 더운 날씨를 피할 수 있는 곳으로 떠나볼게요.
있잖아 거기.
아니, 그 인천 짜장이고.
어. 어. 아, 이 우엉을 따로 넣으시는구나. 네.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 가져가면 되다. 아유씨, 얼음이 너무 많은 걸 할까? 어머.
이게 낫지 싶어.
그게 나야?
안녕히 계세요.
어. 어.
여긴 옥산서원 쪽 계곡인데 물놀이는 가능하지만 취사는 안 되고요. 포장한 김밥을 어디서 먹을까 검색하던 중에 찾아서 왔는데 괜찮더라고요. 잠시 해가 떨어질 때까지 쉬면서 김밥을 먹는데 김밥은 정말 평범한데 같이 있는 우엉이 단맛이랑 식감을 담당해주면서 조합이 괜찮았어요. 그래서 우엉만 따로 팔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좀 많이 집어서 같이 먹었을 때는 과하게 달아서 오히려 별로라서 적당히 조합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 먹고 달달한 식혜도 한잔하면서 시간을 보냈어요. 왕릉과 첨성대도 구경했지만 그래도 제일 핫한 곳인 황리단길은 빠뜨릴 수가 없어서 여기저기 소품샵도 구경하고 간식거리도 구경하면서 더위에 빠질 수 없는 아이스크림도 사 먹어봤어요. 그러면서 못 보던 수제 막걸리 파는 곳이 있어서 알코올 러버인 저희가 홀리듯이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세 가지 맛이 있었는데 시음을 하고 평소에 먹던 거랑 맛 차이가 있는 막걸리 하나를 구입했어요. 이제 마지막 한 끼 저녁 메뉴를 정하는데도 고민이 많았는데요. 경주에서 유명한 음식 중에 하나 선택할까 고민하다가 대구 막창이랑 비교도 해볼 겸 현지인 찐 맛집 흥부 막창으로 찾아갔습니다.
여기는 새로 이전한 곳이라고 하는데요. 가게 입구에서부터 벌써 웨이팅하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저희도 웨이팅을 걸어놓고 밖에서 기다렸는데 생각보다 많이 기다리지 않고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테이블마다 주문용 태블릿이 놓여져 있었고 한쪽에는 셀프바가 마련이 되어 있었습니다. 돼지 막창 이 인분, 가브리살 이 인분, 그리고 된장찌개를 주문했습니다. 기본 반찬이 쫙 차려졌는데요. 반찬 구성을 보면 뭐 특별한 반찬은 없었고요. 맛은 다 무난했습니다. 막창이랑도 잘 어울렸고요.
계란찜 되게 몽글몽글하다.
숯불 대신에 불판에 구워지는 막창은 한입 크기로 먹기 좋게 나오는데요. 노릇하게 익어가는 비주얼부터 침샘을 자극했습니다. 막창은 잡내가 전혀 나지 않고 기름기가 자르르 돌아서 겉은 바삭하면서 속은 쫄깃해서 식감도 만족스러웠어요. 막창 먹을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막창 소스인데요. 대구 막창 소스랑 비교하자면 대구 막창 소스보다 좀 더 되직하고 된장 맛이 더 많이 느껴졌습니다. 대구의 막창 맛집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경주 여행 와서 굳이 막창을 먹어야 되나 생각이 들긴 했지만 먹으면서 대구 막창이랑 비교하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아,
막창은 뭐 나쁘지 않네.
음,
장이 좀 진하다, 맞지?
음, 음, 맛있네.
대구보다 장이 진하다, 확실히.
어, 의외로 맛있는데, 이 조합.
난 내 스타일 아니다. 근데 미국산인데 괜찮네?
음, 맛있어.
막창 괜찮다.
음.
아, 소주가 아쉽긴 하네.
음, 나는 완전 바싹 구운 걸 선호하는데 너무 바싹 안 구워도 잡내 없이 맛있네.
음, 왜 추천하는지는 알겠다.
음. 희한한 조합이지만 이 조합.
가브리살 역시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돼지 등심 쪽 특수 부위인 가브리살은 살코기와 지방 비율이 좋아 씹을 때 육즙과 풍미가 풍부했는데요. 막창보다 담백하면서도 쫄깃한 식감이 있어서 상추에 싸서 한 쌈 먹으면 입안을 개운하게 해주는 느낌이었습니다. 숯불에 굽는 항정살과 비슷하게 숯불향과 고소함이 어우러져서 막창과 교대로 먹기 좋았어요. 이 집의 숨은 필수 메뉴입니다. 가격은 단돈 이천 원이지만 맛은 웬만한 고깃집 된장찌개보다 훨씬 훌륭했어요. 진한 된장 국물에 두부와 야채가 푹 우러나온 데다가 꽃게까지 들어가 있어서 시원하고 칼칼한 감칠맛이 났습니다. 고기를 먹다가 중간중간 한 숟가락 떠서 먹으며 입안을 개운하게 해줘서 궁합이 딱 좋았고요. 식사 마무리로 국물에 밥을 쓱쓱 말아 먹기에도 최고였습니다. 흥부막창에서 된장찌개 안 먹으면 후회한다고 할 정도로 강력 추천하는 사이드 메뉴이니 빼먹지 말고 꼭 주문해서 먹어보세요. 담백한 막창을 좋아하는 분들에겐 경주 흥부막창이 깔끔하게 다가올 수 있을 것 같고요.
대구 막창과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진 흥부 막창, 막창 본연의 식감과 고소함을 제대로 느끼고 싶다면 이곳을 추천드립니다. 더 유명한 맛집들도 많이 있었지만 당일치기이고 대식가가 아니라서 전부 가보지 못해서 아쉽지만 현지인들도 인정한 맛집들을 최대한 가봤습니다. 그래도 여건이 좋아지면 일 박 이 일이나 이 박 삼 일 컨텐츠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예전보다 맛집들도 점점 많아지고 야경이 화려한 곳도 많아졌더라고요. 최근에 안 와보신 분들은 다시 한번 오시기에 정말 좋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럼 저희는 다음을 기약하며 대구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